맛있는 다이어트 with 콩빈.
오늘의 아침입니다. 오늘은 이지다 채널에 같이 영상을 촬영하러 갑니다. 원래 저번 주에 약속이어가지고 갔었는데 진짜 예상치 못하게 그날 물바다가 돼가지고 연습실이 그래가지고 거기를 쓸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그래서 다음 주로 미뤄서 오늘 얼른 먹고 연습실에 가야 한다는 이야기. 근데 저희가 원래 처음에 빌렸던 연습실을 쓸 수가 없게 된 거예요. 거기에 있는 조명에 물이 다 들어가서 고장이 났대요, 조명이. 그래서 조명을 쓸 수가 없어가지고 거기 갈 수가 없답니다. 진짜 졸려가지고 사실 아침을 포기하고 싶었는데 또 빈속으로 가면 힘들기도 하고 오렌지 마멀레이드 발라줬고 얘는 블루베리를 바를 겁니다. 이렇게 놓고 잘 먹겠습니다. 빨리 나가야 되는데 바쁘다 바빠. 아, 목 맥혀. 음.
저쪽에 가버렸어. 그러면 그 사람은 십 초 동안 물총살이야.
엄청 맛있군. 오늘 좀 긴 하루가 될 것 같아가지고 커피를 마시면서 힘을 낼 겁니다. 약간 여기도 골목골목이라 그래도 다른 데보다 낫긴 하다. 우와, 이지다다.
안녕하세요. 어, 되게 자주 뵙는 것 같아요, 이상하게.
오늘 촬영 왔다가 그냥 돌아가려고 했거든요?
아, 왜요?
너무 졸려가지고.
아.
<laughs> 그래가지고 마스크 진짜 미치겠네. 오늘 재밌게 촬영하고 제가 사실 오늘 굉장히 일정이 빡빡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어, 촬영 끝나고 성남에 이사갈 집을 한번 보러 갈 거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서 보러 가는 그런 거라 가지고 집을 보고 뭐야 이거! <laughs> 우리는 다시 모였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내 운동링 지금 다 채워질 것 같아. 누워있으니까 약간 청춘 같지 않아? 이렇게 천장을 이렇게. 집 보러 가려고 나왔는데 갑자기 일하는 곳에서 또 코로나 검사 저기 결과가 필요하다고 해서 또 검사를 받으러 갑니다. 계속 검사 받기. 반가워. 어구, 비담아. 어구, 반가워. 어구, 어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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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귀여워라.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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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라. 망망망망망, 귀여워라. <laughs> 진짜 긴 여정을 마치고 집에 돌아왔는데 너무 배가 고파요. 아홉 시 반쯤 밥을 먹고 지금까지 진짜 그 커피 마신 거 말고 아무것도 못 먹어서 진짜 너무 배가 고파요. 하, 그 부동산에서 뭐 처리할 게 있어가지고 생각보다 시간이 좀 걸렸거든요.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원래는 제가 친구 집에서 알아서 혼자 밥 먹고 나가려고 했는데 친구가 퇴근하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간단하게 요기만 하고 친구랑 같이 맛있는 저녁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을 저를 좋아한답니다. 부럽죠? <laughs> 예. 이거 제가 전에 샀다가 실패한 건데 맛이 없는 게 아니라 살짝 달아가지고 실패했다고 한 건데 친구가 이걸 사놨네요. 요거 러브크런치. 요거 제가 추천했더니 친구가 다이어트 한다고 그래놀라 요거를 샀더라고요.
Dark chocolate and red berries is the best.
긴 말이 필요 없지.
스우파 재방송 화이팅!
상당히 자존심도 많이 상했고 솔직히 제가 머스트로 뽑힐 만큼은 아니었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전략적으로 나를 뽑은 게 분명한. 저희가 우승팀이 강력하니까요. 얘 다 뒤졌어. 얘 다 뒤졌어.
미션에서는 스트릿우먼파이터 최초의
삐담! <laughs> 왜 얘기야? 야, 발 핥지 마. 슬슬 저녁 준비를. 고기. 저녁은 친구랑 해물찜을 먹기로 했는데 요 고기도 같이 먹을 겁니다. 요거는 뭐냐면
<laughs> 제가 맘대로 먹는 거 아니고요. <laughs> 너무 남의 집에서 혼자 막 해집고 다니는 사람 같네? 근데 아니고.
저희 아는 지인분이 선물을 해주신 거라 그 주소를 친구 집으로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오늘 같이 저녁을 먹게 된 김에 같이 이것도 구워서 먹기로 했어요. 일단 기름 없이 조금 잘라가지고 구워서 우리 강아지 조금 주고, 제가 저번에 해보니까 생각보다 오래 구워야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안에가 잘 안 익어요. 아, 맛있어. 맛있어. 비담이 고기 다 먹었어요. 그치?
매장에 두 개씩만 들어오는데 내가 두 개 싹쓸이 왔어.
아, 대박! 아!
에이씨.
아.
환장하지 마.
와, 너무 맛있겠는데?
그지?
와, 진짜 맛있겠는데?
가위하고 앞접시가 있어야 되니까 내가 씻어.
이거는 좀 전에 제가 구운 거. 다 식었겠다, 고기.
오, 와사비 많이 익었다.
와, 너무 맛있겠다.
아싸. 맛있겠다.
음,
응.
너무 맛있어.
응. 음, 맛있다.
어, 여긴 특이하게 이렇게 물김치를 주셔?
물김치. 응. 먹을만 하다고?
음, 괜찮아.
응.
응.
진짜 맛있다.
어, 살맛나.
그러니까. 갑자기 친구 잠옷으로 갈아입었어요. 저는 갑자기 친구 집에서 <laughs> 자고 가기로 했어요.
아이씨, 꺼져. 왜 우리 집 자고 난리야.
이런 모든 걸 허락해준 은희하우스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뭔 소리야. 강제로 그냥 눌러 붙는 거잖아. <laughs>
No! God, please!
굿모닝입니다. 아이고, 오늘 쉬는 날이면 좋으련만 출근을 해야 돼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와, 이거 뭐야?
갈비찜이야.
우와! 추석에 여파가 지나지 않은 오늘의 밥상. 나물 비빔밥과 갈비찜입니다. 아침은 비빔밥. 아, 근데 진짜 너무 맛있겠죠? 너무 맛있겠지? 그리고 갈비스, 김치. 진짜 맛있겠다.
저 강아지 갑자기 미쳤. 강아지 신났네. 방금 너 행동 진짜 이상했어, 애기야. 따뜻한 호칭과 그렇지 못한 말투.
조연이가 만들어준 비빔밥.
저는 이제 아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
여기 방송국? <laughs> 그러니까 역시 비빔밥이야. 나물은 무조건, 그지?
음, 음.
음.
와, 갈비. 아침부터 갈비를 먹을 수 있다니. 대박. 너희 집에서 자고 가기 잘했어.
음, 몰라.
어우, 너무 맛있어.
음. 아직 안 익었는데 맛있어. 나 안 익은 게 더 좋아, 사실.
음.
이제 저도 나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제가 어제 그 춤추는 촬영할 때 땀날까봐 뭐 냄새가 뭐 엄청 나는 건 아닌데 그래도 혹시 몰라가지고 티셔츠를 하나 챙겼었거든요? 그냥 요 검은색 티셔츠를 챙겼었는데 오늘 이걸 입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신의 한 수? 나의 큰 그림? 하, 이제 저도 일을 하러 가야죠. 아. 잘 가.
싸가지 없게.
난 아직 시간이 좀 있어.
아, 킹받아. 아, 집주인 나가는데 이상한 애 여기 있어.
잘 가라.
다이어트 유튜브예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다이어트 하고 있어요. 믿어주세요. 제발요. 또르르르. 맛있는 음식들이 나를 괴롭히는 것만 같아도 힘을 내볼게요.